예, 안녕하세요. B1입니다. 돗칸배틀 글판 시간 오늘도 이어가 볼게요. 자, 지금 제가 오랜만에 마인부편 덱을 짜놨거든요. 역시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새로 나온 오공투 천사, 그 다음에 베지터 2, 뭐 50도 초사이언 2긴 합니다만, 자, 강화되면은 극속성으로 바뀌긴 하지만 아무튼 새로 나온 베지터, 자, 그 다음에 오반이 있습니다. dokkan에서 시켜놨고, 마인부편 덱에 버프를 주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자신의 공방이 안 나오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상대편 디펜스 대포 줄이는 것도 있고, 공격한 적의 필살기를 높은 확률로 봉쇄 2턴도 있고, 필살기가 아니더라도 높은 확률로 필살기 그 필봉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고 해서 모두 마인부편에 들어갑니다. 물론 말씀드린 대로 이 친구들 강화가 되면은 극속성이 돼버리기 때문에 오바니의 버프는 못 받겠습니다만은 괜찮은 것 같고, 딱 보면 단단하지 않습니까? 이 무의식 사탄도 넣어놨습니다. 워낙 사기이기 때문에. 물론 이 자리에 LR 베지트를 넣는 것도 충분한 대안이 될 수가 있고요. 자, 무지개 오반의 노천인 사랑이죠. 자, 친구 목록에 우화가 뚫린, 게스트 목록이었던 것 같은데 우화가 뚫린 친구가 나왔기 때문에 빌려가 500고 제 거는 무지개고요. 자, 제가 슈퍼 배틀 로드 슈베르를 돌까 생각을 했는데 초사이어인 두 명 다 50이랑 베지터 두 명 다 변신 조건은 적군이 한 명일 때입니다. 거기다가 HP 적군의 HP에 따라서 변신이 가능한 것인데 그런 게 많이 안 나올 것 같아서 오랜만에 보스러쉬를 왔거든요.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갈까요? 이렇게 갑시다. 사탄은 꾸준히 보고 싶어요. 가자. 자, 뭐 기절에 안 걸리는 스테이지라서 사탄 그러고 보니까는 저 중간 확률 기절이 있죠, 있기는. 다만 그거를 <coughs> 죄송합니다. 안 걸릴 것 같고 가자. 자, 좀 슬로우 스타터 감이 없지 않아 있는 초백이 합니다만 가보도록 하죠. 바로 회피. 자, 나타나고요. 아이템 승사태가 아닙니다 지금. 슈베로 갈 때는 좀 애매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초사이언 2, D2 듀오가. 왜냐면 변신하기가 좀 까다로울 거기 때문에 말이죠. 오랜만에 보스러쉬를 왔는데, 야, 이것도 오랜만에 보는 일러인데 저 근력의 마인부 그거죠? 13만 꽤 아팠고, 근력의 마인부 초격전인가요? 이 스테이지가? 오랜만에 봅니다. 상대편 단단하죠, 디펜스가. 가면 갈수록 이제 약해지니까 괜찮긴 합니다만은. 165만 기자민데 이 정도. 야, 기자민데 이 정도기 때문에 역시 이 친구도 그렇고 마베도 그렇고요. 좌상 우화만 뚫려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데, 뭐 일단 기잠이고 지금. 자, 이거 지금 버프 잘 받고 있겠습니다. 18만 어택 11만, 12만 어택에 8만. 뭐 기잠인데 이 정도면 괜찮죠. 거기다 어택 무한대로 올라가는 5반이고요. 괜찮습니다. 마인부표 카테고리에 초결 동료 버프 걸어주고, 이거 상대편이 지금 필봉에는 걸리지 않습니까?
기존에는 안 걸린 걸 봤습니다만 필봉에는 걸리죠? 한번 걸어주길 기대하겠고요. 그 다음에 초배 말씀드린 대로 우화가 뚫려있는 친구였고, 그 베지터2랑 502 역시 여러분 아시다시피 터트린 구슬 개수에 따라 또 버프가 걸리는 게 다르니까요. 잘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특히나 변신하고 나서. 상대편 지금 데미지 경감 엄청 하고 있기 때문에 잘 안 달고 있고요. 자, 이거 필봉 큽니다. 되면. 오케이, 걸렸고. 근데 다만 다음 턴에 변신을 하는데 변신하고 나면 저 필봉 같은 거 다 사라졌던 걸로 <laughs> 기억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점점 약해지는 마인부. 적군 HP가 80% 이상 정도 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 돼 있는 것 같죠? 그래서 50이 등장할 텐데 바로 변신 가나요? 봅시다 한번. 오케이. 아, 아니군요. 일단 스테이지 넘어가는 거군요. 자, 흡수한 친구들 빼고. 오케이! 빠빠라빠! 베지터 먼저 갑니다. 50이랑 같이 나오는지 않았었나요? 기억이 안 나네. 아우, 개간지 볼 때마다. 와우! 아, 502는 다음 턴에 나오는군요. 자, 이제 극속성이 됐어요. 마인부가. 아, 죄송합니다. 마인부래. 베지터가. 자, 좀 안타까운 게 뭐 인전태세가 원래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었나요? 보면, 그쵸. 인전태세가 있었는데 지금은 저 마베가 되면서 단기 결전이 붙어서 지금 사실 그 친구 단기 결전 지금 있는 친구들은 제가 안 데려온 것 같은데, 단기 결전이 502가 변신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3니까 단기 결전이 있나요? 빨리 502도 변신시킨 다음에 같이 데리고 다니는 게 우선일 것 같습니다. 502가 그럼 언제 나오면 다음 턴에 나오니까 오케이. 변신턴은 끝자락에 놔두면 되겠네요. 자, 이것도 한번 그 사탄의 위력을 보호시키기도 하고, 역시나 필봉은 지금 상대편 풀려있죠? 전턴에 걸어놨습니다만 기절에는 여전히 안 걸리는 스테이지고요. 가자! 4개 터뜨렸습니다. 마베 지금. 이것도 오케이! 게이드. 진짜 이거 뭐냐, 그 마인부편 덱에서 미스터 사탄이 개사기입니다. 아무리 봐도. 숨겨진 사기캐. 자, 아직까지 80만 밖에 안 뜨고 있습니다만 아직 올라갈 공격력이 많을 것입니다. 이 초배. 그쵸, 아직까지 있죠. 충분히 한 140만, 150만 가도 남을 데미지 나올 텐데. 154만! 기잠입니다. 기잠. 그리고 이거 날리고 한 턴 동안 디펜스가 또 대폭 상승이라서 이거 다음 맞는 공격 안 아플 테고요. 아이고, 적군이 HP가 80% 이하가 돼버렸나봐요. 미만이라 해야 됩니까? 미만? 그쵸. 80% 미만이 돼버린 거죠. 미만. 자, 이렇게 되면 골 때린 것이죠. 골 때린 것이에요. 그러면. 한번 일단 가보죠. 오바니, 이건 뭐 다만 오바니 버프를 잘 받고 있는 친구들이니까요, 지금. 갑시다.
이게 약간 까다롭네요. 용산구초 또 발생. 저 요즘 또 난리죠 지금. 여러 군데에서 문자 많이 날라오던데 여러분 진짜 방심하면 안 되겠습니다. 저도 사실은 요즘에 이제 슬슬 더워지잖아요. 밖에 나갈 때 물론 저는 언제나 마스크를 끼고 다녔습니다만 슬슬 진짜 좀 답답하니까 아, 쓰지 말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이런 또 사태가 터져가지고 또다시 안 끼고 다닐 수가 없게 돼버렸습니다. 여러분 마스크 잘 끼시고요. 그거 못지않게 손 잘 씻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186만. 좋아요. 이 친구도 변신을 해줘야지 아까 그 마베처럼 누구 때리든 간에 화살표 12시를 좀 보기가 편할 텐데 지금 그럴 수가 없죠? 저 또 한번 떼고요. 다음 스테이지가 누굽니까? 기억이 안 나는데 메탈코어였나요? 자, 이것도 좀 애매하네. 근데 이런 저 보스 러쉬 정도 급의 이벤트면 사탄도 좋은데 역시나 LR 베지트도 좋겠네요. 자, HP 많다 회복해버려가지고 본의 아니게 502 변신합니까 지금? 또 이런 또 그게 있었네. 그러고 보니까 저 피콜로스와 마인부는 HP 회복하는 걸 깜빡 잊고 있었는데 이번엔 회피 못했고요. 마인부 강강공산포! 저 보라색 불빛이 들어간 게 더 간지나는 것 같아요. 다음 턴에 502 안 나오나요? 기억이 안 나네요. 제가 전전 턴에서 썼었나요? 전 턴에 썼었나요? 말하면서 하느라고 제가 기억을 잘 못하겠는데, 자, 다음 턴이거든요. 나오는 게? 이거 80% 이상 충분히 유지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또 오케이, 배치 또 맞춰주기 위해서 이렇게 가보자. 가보죠 뭐 한번. 일부러 데미지 안 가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 지금 보고 싶으니까요. 502와 베지타의 조합을 가자. 그리고 지금 마베는 극소성이기 때문에 오바니의 버프를 받지 못하고 있죠? 저 원래 이 스테이지가 이렇습니다, 여러분. 이 초격전이 저렇게 회복시키게 놔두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두 번 더 변신하면은 또 약해지니까 그때 빠바방 쏴버리는 것이죠. 자, 필봉 걸려준 거 좋고요. 갑자기 화났나봐요. 오바니 5천이. 저 오바니 5천이 다 좋은데 역시나 약간 안타까운 건 뭐겠습니까? 워낙 좋기 때문에 캐릭터가 저 링크 스킬에 기력 올라가는 링크가 없어요. 물론 다만 패시브에 공격할 때마다 기력 1씩 올라가긴 합니다만 왔습니다! 자, 마베 변하는 것도 간지긴 한데 역시나 503도 간지죠? 본의 아니게 마인부 저 HP 회복 덕분에 이걸 보고 가네요 결국. 자, 그리고 다다음 턴에 등장할 테니깐요. 다다음 턴 맞지? 오케이, 이대로 배치를 시켜놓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할까요? 사탄 또 보고 싶긴 하니까. 적군의 HP가 이제 좀 잘 달 거거든요 이제. 자, 6개 이상 터뜨렸기 때문에 화살표 12시 뜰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지금 3개 이상 터뜨렸기 때문에 공격할 때 공방 33% 추가 올라가고 또 회피 발동 확률이 33% 나올 거기 때문에 또 기대가 됩니다. 가자.
오케이. 그리고 아까 전턴에서 오바니가 필봉 걸어놨었던 것 같은데 189만! 자, 이게 단기 결전끼리 또 만나서 물론 기력밖에 안 올려줍니다만 괜찮을 것 같거든요. 야, 기절에 걸어주네요. 저 그러고 보니까 502가 기절도 있었나요? 중간 확률이었나? 한번 봐야겠습니다. 역시나 변신한 후가 훨씬 재밌는 것 같아요. 베지터나 502나. 자, 이거 말고 이제 다음 턴에 둘이 등장할 테고요. 보면은 502가 한두 동안 어때 대포 상승 높은 확률이었군요. 괜찮네요. 괜찮아요. 자, 이것도 지금 버프를 모두 지금 받고 있어요. 모두 다가 초속성이니까요. 가보자. 다음 턴은 dokkan 모드 날아갈 것 같은데 기절에 걸려있고 좋습니다. 381, 381만. 역시나 처음 스테이지 시작했을 때 마인부보다는 데미지 잘 들어가죠? 이거 끝내버린 거 아니겠지 설마 이거? 불안하네. 오버헤드 5천이니까 설마? 오케이. 평타면 돼요. 평타면. 다행입니다. 자, 오바니도 98만원까지 올라가 있고 어택도 무한대로 올라가는 필살기이기 때문에 말이죠. 좋습니다. 데미지 잘 들어가죠? 자, 이제 다음 턴에서 502와 베지터의 배치가 완료될 텐데, 아, 이것도 괜히 또 회심 떠가지고 그런 거 아니겠지? 죄송합니다. 자, 한 번 더 변신을 하고요. 나왔습니다. 50과 베지터. 자, 지금 공격력 자체는 어떻게 변하는지 볼까요? 뭐 약간 올라가네요. 슈퍼파워라는 게 있었구나. 슈퍼파워는 뭡니까? 보면은 별거 없네요. 공방 1000 올라가고 관통 효과, 단기 결전 덕분에 지금 기력 플러스 3이 크죠? 돼 있고, 그 다음에 502도 단기 결전이 있고 슈퍼파워가 있고요. 에네르기파, 황금전사, 한계 초월의 위용, 뭐 그렇게 많이 올라가는 거 아닌데, 에네르기파 뭐 별거 아니고 황금전사, 초사이언 중요한데 이 친구도 있겠죠? 그쵸? 어택 10% 올라가 있는 상태네요. 단기 결전 기력 플러스 돼 있는 거랑 마찬가지로. 자, 그러면은 구슬이 애매하네. 뭡니까 구슬이 이거. 아하, 참 어쩔 수가 없네요. 이렇게 뭐 때려주고요. 또 한 번 더 날리고 마무리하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 가보자 한번. 회심 떴고요. 방금은 제가 구슬 근데 아까 그 전에 두 개밖에 안 터뜨리지 않았나요? 세 개였나요? 베지터는 변신하고 나서 세 개만 터뜨리더라도 누구 때리든 간에 12시기 때문에 좋은 것 같고요. 502는 6개 터뜨려야 되는 것이죠. 구슬을. 3개 이상 터뜨리면 아까 보신 대로 회피 발생 확률 33%랑 공방 33%인가요? 30%인가요? 올라갔던 것 같고. 베지터도 만만치 않아요. 좋은 게. 맨날 헷갈립니다. 둘이 같이 쓰면. 야, 기절에 걸어주면서 처리. 깔끔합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저도 들어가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마베의 그 구수 터뜨 몇 개 터뜨리면 되는지 몇 개. 자, 변신하고 나서 3개만 터뜨리면은 누구 때리든 간에 12시, 6개 터뜨리면 모든 공격을 가드군요. 6개 이상 터뜨리면은 모든 공격 가드하면서 누구 때리든 간에 12시가 뜬다는 거기 때문에 모든 속성 효과 뛰어난 공격 괜찮네요. 괜찮아요. 50 같은 경우는 거기다가 베지터는 그거죠. 변신하고 나서 자, 한 턴 동안 디펜스가 대포 상승, 죄송합니다. 디펜스 대포 상승 높은 확률 기절이 베지터는 있었군요. 좋네요. 둘이 같이 들어가면은 한 턴 동안 어택 대포 상승 높은 확률로 기절, 거기다 단계 결정 잘 맞고 재밌네요. 근데 이 친구는 다만 초사이언 3 덱에 넣었을 때 또 재밌을 것 같거든요. 공방한체 150% 한번 또 안 써볼 수가 없겠죠? 역시나 이 자리에 LR 베지트를 넣는 것도 큰 방법이겠어요. 보니까는 슈퍼 배틀로드 같은 좀 빡센 스테이지, 열투 오공전 이런 데는 사탄 데려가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고, 뭐 여러분들의 그 뭐라 해야 됩니까? 마음 데려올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LR 베지트 데려가는 것도 좋아하실 분도 계실 테고, 사탄이 더 낫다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다만 보스러시 같은 좀 그렇게 빡세지 않은 컨텐츠에서는 굳이 뭐 방어력을 위한 사탄보다는 화력을 위한 베지트를 넣어가는 것도 방법이지 않나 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 친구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기자민데 이 정도이기 때문에 디펜스 대포 줄인다 좋고, 데브라가 제가 없는 게 좀 아쉬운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신의 공방도 곧잘 나오면서도 서포터 능력 갖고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고요. 뭐 이 친구 말할 것도 없고 좋고요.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따봉, 코멘트, 알람 표시까지 큰 힘이 됩니다. 많은 분들 뽑기 하신 분들 최소한의 용서를 계획 보시기 바라고, 지금 제가 커뮤니티 탭에 게시물 올렸습니다만 트위터에서 소문이 좀 돌고 있어요. 소문이요, 소문. 50 이벤트. 자, 기념 이벤트 1탄이거든요. 1탄? 2탄은 있다는 얘기예요. 100%. 2탄은 있을 텐데 그때 신캐와 새로운 뽑기, 새로운 가차가 나온다는 소문이 지금 돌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소문일 뿐이에요. 기다려봐야 되긴 하겠습니다만, 자, 한번 보겠습니다. 용서 할인 이벤트가 21일까지니까 다만 이 이벤트는 6월 8일까지란 말이에요. 2탄 오면서 용서 할인이 한 번 더 올 수 있는 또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뽑가신 분은 최소한의 용서를 게이트 보시기 바라고 비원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